안녕하세요, 버스라이프입니다. 오늘은 버스 실내 청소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. 네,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운행이 막 끝난 상태이고요. 이렇게 보시면 의자들도 제 각기로 되어 있고, 그리고 블라인드도 제 각기로 되어 있습니다. 청소를 하기 전에 이렇게 먼저 차를 한 바퀴 쑥 둘러봅니다. 쓰레기가 얼마나 있는지, 뭐 특별히 차가 이상이 있는 곳은 없는지 한번 전체적으로 체크를 해줍니다. 제 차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장판으로, 나무 무늬의 장판으로 이렇게 바닥이 되어 있는데요. 이게 좀 장단점이 좀 있습니다. 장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무래도 좀 깔끔해 보이고 좀 고급스러워 보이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반대로 때가 좀 많이 탑니다. 그래서 거뭇거뭇하게 때가 많이 타가지고 청소를 조금 자주 해줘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럼 청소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사님들마다 청소하시는 방법이 정말 다양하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이 블라인드를 다 하나씩 올려주겠습니다. 다음 타시는 손님들을 위해서입니다. 그리고 앞으로 이동하면서 뒤로 젖혀진 의자도 이렇게 다시 한번 앞으로 세워줍니다. 팔걸이도 다시 제대로 세워주고요. 의자도 하나씩 다 세워주겠습니다. 중간에 빼먹은 나머지 하나도 다 원위치로 해주겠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은 빗자루를 이용하여 뒤에서부터 천천히 쓸어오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다 쓸었고요. 생각보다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아, 근데 보이시나요? 머리카락. 머리카락이 정말 많습니다. 여성분들이 많이 타시면은 머리카락이 이렇게 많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이 앞쪽에 보이시는 이 고리에다가 저렇게 쓰레기 봉투를 걸어 놓습니다. 그러면은 손님들이 쓰레기를 버려주시고요. 차 내에서는 분리수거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쓰레기를 다 모아서 주유소나 쓰레기를 버릴 수 있는 장소에 가서 분리수거를 해서 다 버려줍니다. 실내를 다 쓸었고요. 그 다음은 대걸레를 이용해서 바닥을 한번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대걸레는 트렁크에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트렁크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첫 번째 트렁크에다가 청소 도구를 넣어서 사용하고 있고요. 이렇게 보이시는 노란색 바스켓에다가 예비로 가지고 다니는 물을 담아서 대걸레를 빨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깨끗이 빤 대걸레를 가지고 실내로 들어왔습니다. 그럼 마찬가지로 뒤에서부터 한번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실내를 대걸레로 깨끗하게 닦아주었습니다. 물기가 좀 마를 때까지 조금 기다리겠습니다. 이때 걸어다니시면 신발 자국이 그대로 바닥에 남을 수 있으니 조심하시길 바라고요. 요 앞부분 계단은 가장 마지막에 다시 한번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은 음, 제가 알고 있는 좀 꿀팁을 하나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아까 청소하다가 발견했습니다. 바닥에 껌이 붙어 있습니다. 이 껌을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뗄 수 있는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불스원에서 나온 이 스티커 타르 클리너라는 제품을 가지고 네, 껌을 떼주고 있는데요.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날이 되어 있어서 바닥에 손상을 입히지 않고도 껌을 깨끗하게 떼줄 수 있습니다. 사용 전 이렇게 충분히 흔들고 네, 껌 주변과 껌에 이렇게 뿌려줍니다. 조금 충분히 뿌려주셔도 괜찮습니다. 이렇게 한 번 더 뿌려주고 한 오 분 정도 그냥 두겠습니다. 오 분 정도 지난 뒤에 마른 휴지를 일정량 준비를 해서 네, 껌을 떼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앞에서 보여드렸던 그 날로, 네, 요 보이시는 날로 껌을 이렇게 살살 문질러서 떼줍니다. 이렇게 하면 먼저 큰 덩어리가 떨어집니다. 네, 큰 덩어리를 떼주고 그 다음 잔여물들은 아까 준비했던 마른 휴지로 깨끗하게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기사님들 중에서는 경유나 휘발유, 신나 같은 기름 종류로 껌을 떼는 방법을 알려주셨었는데 저는 그게 냄새가 너무 오래 가더라고요, 생각보다. 그래가지고 이렇게 타르 앤 스티커 클리너로 이렇게 닦아주고 마무리는 휴지로 이렇게 닦아주면 금세 나머지는 지워지게 됩니다. 네, 이렇게 다 닦은 후 휴지로 아까 떼었던 껌을 잘 싸서 쓰레기통에 버리시면 끝납니다. 아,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저는 버스에서 두 가지의 걸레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위에 보이시는 파란색 걸레는, 어, 창틀이나 그 다음에 시트 사이사이 그리고 플라스틱 부분을 닦을 때 주로 사용하고요. 옆에 보이시는 노란색 걸레는 유리창을 닦을 때 사용합니다. 보시는 것처럼 버스 유리창이 생각보다 크기 때문에 네, 걸레를 사용해서 닦을 일이 많고요. 특히 백미러 같은 경우는 좀 자주 닦아줘야 안전한 시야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.
노란 수건이 색깔이 밝다 보니까 빨아도 저 때가 잘 지워지지 않더라고요. 그치만 되게 요긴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. 요 두 개는 항상 제가 접어서 저의 옆자리에다가 보관을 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상으로 버스 실내 청소하기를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